글쎄 오늘 저희 딸이 아빠와 단둘이 낚시를 간대요. 그래서 새벽부터 김밥을 말았는데요. 아빠와 낚시를 떠올리면 맛있는 김밥이 생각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다양한 김밥을 말고 말고 또 말았어요. 남은 재료들로 야채를 넣지 않은 일반 김밥을 싸보았어요.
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 싼 김밥이에요. 아빠와 나들이는 맛있는 김밥이다 라는 공식이 생길 때까지 저는 열심히 말겠습니다. 다음에 나들이 갈 때 한번 싸보세요. 나들이가 훨씬 즐거워질 거예요. 다음에 더 맛있고 즐거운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